어, <laughs> 자, 지금 시간은 아, 예, 예, 예. 여덟 시 이십육 분이고 지금 녹화 지금 내용량은 지금 칠백오 분입니다. 칠백오 분. 십 분에 예, 시간이 남아 있는데 그걸 다 쓰기 전에 저는 빨리 삼계탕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자, 어, 사십 킬로미터를 서울대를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음, 자, 어, 오늘, 오늘은 마-, 처음에 아홉 시 십칠 분에 오천사백 원짜리 시작했고, 마지막에 십육 시 이십일 분에 사만 이천백 원짜리가 이제 끝났어요. 사만 이천백 원 중에 톨비가 이천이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이죠. 그러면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이십일, 네 시 이십일 분까지 일곱 시간 이십 분 동안, 일곱 시간 이십 분 동안, 뭐 여덟 시간이라고 하죠. 여덟 시간이라고 하죠. 그동안, 어, 카드로 십팔만 사천이백 원이 찍혔어요. 십팔만 사천이백 원. 어, 일, 뭐 일곱 시간 이십 분, 여덟 시간, 뭐 좋습니다. 하여튼 뭐 사납금을 남겼다는 얘기죠. 그냥 짧은 시간 안에. 어, 금촌, 파주 금촌을 따당 친 게 아주 컸습니다. 처음에, 어, 종로에서, 아니지, 대흥동에서, 대흥동, 대흥동, 용당동에서 파주 금촌 갔다가 파주 금촌에서 미아까지 딱 따당 해갖고 한 팔만 원 나온 것 같아요, 거기서. 음, 그리고 끝난 다음에 바로 미아에서, 미아에서, 왜 안 바뀌노? 어. 어, 서울대로 바로 쐈어요. 그 왕복 한 사십 킬로미터 좀 넘어요. 오늘 총 이백, 한 이백 킬로미터, 이백십 킬로미터, 이백, 이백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정도 뛰고, 예, 십팔만 사천이백 원. 여긴 톨비 포함해갖고 조금 모자라요. 예, 톨비 십칠만 구천 얼마 했을 거예요, 오늘. 근데 오늘 타코는 십팔만 삼천백 원. 여기에, 어, 칠백 원이 플러스 됐고 사천오백 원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 십칠만, 십칠만 팔천육백 원.
십칠만 팔천육백 원, 천오백 원, 천사백 원 마이너스 된 날이네요, 오늘. 예. 어, 그리고, 아, 이 개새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 오늘 감사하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하나 계셨는데, 나보고 씹새끼래요. 개새끼를 내가. <laughs> 홍삐우씨입니다. 홍삐우씨. 어, 기념해가지고 제가, 어, 멘트 한번 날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그 부분은 이제 차후에 여기 녹화하는 부분에 감사합니다. 홍삐우 씨발놈. <laughs> 어, 오래간만에, 어, 상아탑에 가서, 아, 그것도 최고의 대학이죠. 서울대에 갔어요. 제가 서울대에 가서, 음, 서울대, 어, 콘서트홀에서 강의를 들었어요. 초대를 받아가지고. 나 혼자 받은, 어, 나 혼자 받은 줄 알았는데, 우리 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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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클럽에서 조금 가신 것 같아요. 시간 되시는 분들. 근데 저는, 어, 중간에 그냥 슥 나왔죠. 그냥 거기서 원래 사진도 막 찍어야 되는데, 그냥 몰래 사진 뒤에서 한번 이렇게 그냥 셀카 한번 찍고 그냥 나왔는데, 예. H, 에이치제이 림, 임현정 피아니스트의, 어, 강의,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예. 어, 이제 얼른 빨리 삼계탕을 먹으러 가야 될 것이고, 아, 이 홍선, 홍삐우씨, 씨, 씨발놈, 어, 나보고 씹새끼라고 하신, 어, 그분 거 이제 땡길 겁니다. 어, 오늘 빨리 삼계탕 먹고 힘내가지고 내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오늘 못한 거, 예. 일 차에 이 구렁텅이 벗어날 수는 없지만 삼계탕은 얼른 먹으러 가고 싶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까뜨. 아, 까뜨. 어. 아니야, 아니야, 좀 남겨놔, 남겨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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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야, 씹새끼 내용도 없, 뭐야, 씹새끼 내용도 없네. 어, 어. 감사합니다. 내용 없습니다. 씹새끼. 어. <laughs> 커뮤니티 가이드를 존나 준수해야 되는데, 아, 예. 예, 댓글을 여기다가 달아드리고 싶은데, 어, 네. 두새끼 형님, 어, 감사히, 욕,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캡처해야 되나? 캡처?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뭐야, 이 씹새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캡처를 하나 해야 되나? 아, 캡처를 해야 되나? 캡처를 해야 되나? 숙제작도, 어, 이 씹새끼 내용도 없네. 어, 그래. <laughs> 그냥 뭐, 욕을 하시면 뭐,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뭐, 내가 얼굴 깐 거.
우리는 뛰고 저녁을 뛰고 먹는 뛰고 둥 뛰고 마는 뛰고 둥 뛰고 단골집에서 뛰고 사 뛰고 온 뛰고 새우구이를 뛰고 나눠 뛰고.
제주도 그
아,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어이구 삼십 분이 넘어버렸네. 얼른 가겠습니다. 그리고 칠백십사 분 오십 초 까뜨.